직장 민주주의에 관련된 것들은 큰 돈 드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복지만큼 효과가 나요.
음,
덜 스트레스 받고 덜 힘들고,
음,
문화복지도 사람들 기분 좋게 하려면 뭐 영화표 뿌려서 무슨 뭐 만들어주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또 영화 본 거보다 회사에서 덜 기분 나쁘면 돈이 훨씬 덜 들잖아요, 이건.
네,
그리고 실제로 기분도 좋아지는 거고.
음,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준이 바뀌고 나니까 이제 소위 기업 갑질이라고 하는 게 사람들이 길거리 나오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음, 음,
이건 부당하다, 우리가 보기에. 그래서 상식 자체가 높아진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거기 맞춰서 제도 정비를 하고 그러면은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게 2, 3년 내 지금보다는 좀 완전히 다른 흐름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게 기업에 뭐 도움이 되면 됐지 안 될 리는 없잖아요. 투명성을 높이고 사실 민주주의 루틴 같은 걸 만드는 거거든요.
다시 또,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해서 뭐 모든 걸 다 열어다가 공개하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 뭐 팀장에 대해서는 이런 식의 매뉴얼을 만들어서 이렇게 괴롭히는 거 하지 마라.
음,
그럼 팀장들도 혹시 민주주의 교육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받아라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음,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무슨 뭐 시험 보겠다, 95점 이상 안 받으면 뭐 과장 승진 못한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조금 바뀌긴 하는데,
그래서 이제 여성과 관련된 성희롱 방지 교육이 퍼지는 것처럼 이것도 분위기만 잡으면 뭐 그냥 2박 3일 어디 가서 받고 와라.
음, 음,
근데 2박 3일 받아서 그게 무슨 뭐 엄청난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그 정도는 새로 팀장이나 뭐 부장 임명된 사람한테 정부가 위탁받아서 해줘도 되는 거고, 이제 새롭게 지휘관이 됐으니까 아, 근데 때리면 안 돼.
음, 음, 음,
너 큰일 나. <laughs> 너 일요일에 카톡 보내면 진짜 큰일 나. <laughs> 그럼 항목 다 추려보면 한 50개도 안 될 거예요.
음,
괜히 술 먹다가 너는 2차 가자 그러면 안 돼. <laughs> 아니, 뻔한 것들일 거 아니에요, 추려보면은.
네,
그렇지만 그걸 고지받은 사람하고 그냥 알아서 습득하라고 하는 사람 다르겠죠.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유럽 같으면 이제 그런 것, 그 사회가 당연히 그렇게 하지 않게 돼 있으니까 회사에 있는 사람들 따로 교육시킬 필요가 없는데
그렇지, 그렇죠.
우리는 아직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많은 직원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팀장한테 그런 얘기를 좀 해주라고.
음, 음,
자기는 말을 못 하겠는데, 아, 그냥 교육 같은 게 초보적 교육이라도 필요한 거구나.
음,
그래서 그 사람한테 인지만 시켜줘도 이게 뭐 우리가 신사가 되거나 아니면 엄청난 선인이 되라는 게 아니거든요.
음, 네네네, 맞습니다.
이거는 너를 피곤하게 할 수 있다고 인지만 시켜줘도 문제 상당수가 줄어들죠.
음, 해줄 수 있다, 줄여주시고, 맞습니다.